안녕하세요. JK주택입니다. 오늘은 계양구 계산동에 위치한 남강 스타팰리스 현장 방문하였는데요. 여기는 계산역 초역세권이에요. 걸어서 4분이면 충분합니다. 안으로 들어오실게요. 들어오시면은 전실이 넓습니다. 이쪽으로도 신발장이 이렇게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은 한번 열어볼게요. 이쪽도 역시 신발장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서 가족
그냥 거의 수납장처럼 되어 있네요.
수납 공간으로 쓰셔도 돼요. 조금 부츠나 이런 거 넣으셔도 되고 다른 짐 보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넓은 현관은 좀 드문데, 그리고 자주 신는 신발은 이쪽에 넣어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자동 중문이에요. 센서가 이렇게 있어요. 자동 중문 오토로 준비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주방이 크게 있어요. 이 집의 특징은 주방이 상당히 넓다는 거예요. 웬만한 집 거실보다 더 큽니다. 주방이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는데 상부장, 하부장, 수납장도 넉넉하고 딱 보이는 게 주방창이 대형 주방창이에요. 이렇게 큰 주방창은 없었죠. 지금 오후에가 주방을 거의 다 비치고 있어요. 창문이 하도 커서. 그리고 싱크볼도 깊은 사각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인덕션, 쿠쿠 하이라이트하고 인덕션 하이브리드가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 가스 배관이 있습니다. 인덕션 싫으신 분들은 상판 교체하셔서 가스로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4인용, 5인용, 6인까지 이렇게 사방으로 트여 있어서 다 쓰실 수 있고, 요거는 이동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또 뒤에도 수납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키 큰 장, 밥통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나오죠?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다 냉장고 자리예요. 보시면 세대원들이 세대원 수, 가족수가 많은 분들은 냉장고도 많잖아요. 김치 냉장고만 해도 2대다. 뭐 냉장고 2대, 뭐 4대까지 여기는 다 가능합니다. 주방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요번엔 거실 보실게요. 자, 거실은 좀 깊이가 길어요. 폭은 한 4m 정도 나오고요. 보시면 계양산이 한눈에 다 보이고요. 여기도 이 전망 그대로 평생 유지될 평생 뷰예요. 초등학교 운동장이 우리 집 마당이에요. 또 계양산 보이고요. 여기는 이제 안전하게 밑에 문은 열리지 않아요. 그리고 위에 문도 요렇게 운치 있죠. 요렇게 열고 닫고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천장에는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삼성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방이 4개예요. 첫 번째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안방이 무슨 거실만 합니다. 상당히 넓어요. 14자 길이 나오고요. 폭도 한 11자 정도 폭이 나옵니다. 상당히 크죠. 여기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에서도 평생 뷰예요. 계양산이 보여요. 뻥뻥 뚫려 있네요. 이 집은요. 안방이 정말 너무 큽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 방. 아, 깜빡했어요. 잠깐만. 부부욕실 보여드릴게요. 부부욕실인데요. 이거 외인욕실 아닌가요? 폭도 넓고 길이도 상당히 길고 샤워 부스가 따로 파티션으로 해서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는 데가 드물죠. 해바라기 샤워기랑 일반 샤워기, 그리고 선반, 그리고 여기 세면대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어요. 여기도 뭐 수납하실 수 있고 거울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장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새 거라 아직 개봉을 안 했네요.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널찍널찍합니다.
두 번째 방 가보실게요. 두 번째 방은 거실 옆에 있습니다. 안방과 마주하고 있어요. 여기도 사이즈가 좋아요. 한 11자 정도 됩니다. 되고요. 여기도 뭐 웬만한 성인 자녀분들 짐 다 놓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베란다가 같이 있는데 아직 여기 저희가 너무 빨리 방문해서 정리가 덜 됐어요. 베란다 폭도 상당히 넓습니다. 넓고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분배기도 있고요. 여기 세탁기 자리도 이쪽으로 놓으셔도 되고 여기도 놓으셔도 됩니다. 여기 역시 view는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번엔 메인 욕실로 가볼게요. 자, 메인 욕실이에요. 이쪽 보시면 정사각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샤워 부스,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고 해바라기 그리고 일반 샤워기 이렇게 다 있어요. 수납장도 잘 되어 있고 여기까지는 평범하네요. 그런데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짜잔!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요. 욕조 된 현장이 없는데 여기는 있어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여기 또 하나 더 있고, 그 다음에 샤워기도 있고, 여기는 정말 아침 시간에 바쁠 때 두 분이 같이 씻으셔도 될 공간이에요. 진짜 넓네요. 자, 이번엔 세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인데 이거는 웬만한 집 안방 크기예요. 큽니다. 크고 여긴 방이 다 크네요. 여기도 이제 웬만한 짐 놓고 안방처럼 쓰셔도 될 만한 크기예요. 이번엔 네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네 번째 방인데 이 방이 가장 작은 방인데요. 여기도 웬만한 중간방보다 커요. 뭐 침대랑 책상이랑 옷장 다 들어갈 수 있는 크기가 나와요. 그리고 이쪽은 남향인데요. 방 두 개가 남향인데 앞 건물과 동간거리가 있고 앞 건물이 낮기 때문에 여기 4층에서도 하늘이 보여요. 상당히 밝겠죠? 보이고 마지막으로 여기 다용도실 공간 이렇게 있어요. 여기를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수도가 설치되어 있네요. 안 그러시면 그냥 이렇게 피워놓고 잠깐 잠깐씩 나와서 하늘을 본다든지 그런 공간도 좋겠네요. 이상 계산동에 위치한 남강 스타팰리스 4층이고요. 단독 세대예요. 방은 4개이고 욕실도 2개. 그리고 특징이 주방이 상당히 크다는 거. 냉장고가 한 4대까지 가능하다는 거가 특징이에요. 이거는 정말 반가운 소식 같아요. 계양구에 신축이 없었는데 오랜만에 귀한 신축 매물이 나왔거든요. 어서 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뷰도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